마태복음 11장 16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이 시대를 무엇에 비길 수 있으랴? 마치 장터에서 아이들이 편을 갈라 앉아 서로 소리 지르며 우리가 피리를 불어도 너희는 춤추지 않았고 우리가 곡을 헤어도 가슴을 치지 않았다 하며 노는 것과 같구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11장 16절부터의 말씀인데, 마치 이 세상은 두 편으로 갈라서 아이들이 두 편으로 서로 갈라 앉아서 서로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가슴이 아픈데 왜 너희는 모르지? 왜 우리는 이렇게 즐거운데 너희는 즐겁다고 하지 않지? 라고 서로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생각해 보면 늘상 보는 일입니다. 저쪽과 이쪽이 서로 같은 감정을 갖고 있지 않아요. 한 가지 사건에 대해서. 2014년 4월 16일이죠. 우리가 세월호로 기억하고 있는 이 사건을 누가 보아도 아이들이 죽었기 때문에 부모들의 그 찢어지는 가슴에 공감할 것 같았어요. 그런데 실제로 그 사건도 공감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 앞에서 음식을 시켜 먹으면서 단식을 하는 부모들 앞에서 음식을 시켜 먹으면서 조롱했던 자들이 존재했습니다. 아이의 죽음이라는 그 슬픔보다는 그 죽음이 만들어내게 될 정치적인 가치를 가지고 판단을 했던 사람들이에요. 이게 장터에서 두 편으로 갈라 서로 아이들이 서로 춤을 추고 서로 노래를 부르지만 서로 다른 감정을 갖고 있는 것과 같다. 그것이 이 시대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야기는 사실 이전에 요한이 예수에 대해서 이야기한 부분과 맞물려 있어요. 예수는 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종교로부터 자유하라. 바리사이의 누룩을 조심하라. 너희가 믿고 있는 그 유대교라는 종교가 종교로서의 가치가 없다라고 누누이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 예수를 가지고 바울은 또 다른 예수를 만들어냅니다. 이게 마치 세월호의 하나의 죽음을 놓고 한쪽은 슬프고 한쪽은 그 죽음을 비양하는 것과 똑같아요. 바울의 기독론은 예수의 죽음을 비양하는 거예요. 예수는 유대 독립을 위해서 그리고 정의를 위해서 옳지 않은 것들, 그러니까 성전이 가진 그 비리들, 그리고 종교로서의 가치가 없는 그 종교를 비판하고 결국은 정치적인 이유와 종교적인 이유와 그다음에 그 로마에 대한 무장 투쟁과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서 결국은 예수는 죽게 돼요. 이 죽음을 놓고 제자들이 예수의 죽음에 대한 의미를 생각하고 슬퍼할 때 바울은 이 죽음을 가지고 장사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 예수의 죽음을 잘 포장해서 이것으로 유대교의 그 종교 장사를 이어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한 거예요. 성전이 무너졌기 때문에 사실 유대 종교는 성전이 무너지면 그 기반 자체가 흔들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바울은 그 무너진 종교, 유대교로부터 지원을 받고 있던 종교 장사치고, 그러니까 이 무너지게 되니까 자기가 성공할 수 있는 기반을 상실하게 된 거죠. 그래서 바울은 예수의 죽음을 가지고 기독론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오늘 우리 박 선생님이 쓴 글에 예수의 죽음은 자살이냐 타살이냐 이렇게 물었어요. 왜 이런 질문이 가능한가 하면 바울의 기독론으로 설명을 하면, 그리고 바울의 기독론으로 만들어진 그 뒤에 많은 교리들, 특히 삼위일체 같은 걸로 설명을 하면 예수의 죽음은 자살이기 때문이에요. 타살이 아니라. 신이에요. 이 신도 어떤 신이냐 하면 세상을 창조하고 자기가 모든 것을 다 만들었다고 주장하는 야훼라는 그 신이에요. 가당치도 않은 이 신이라고 주장을 하고 나면 세상 모든 일에 일일이 간섭하고 조그만 일에도 틀어지고 삐지고 뭐 벼락 때리고 이런 거 아주 그냥 뭐 이 쫌생이 같은 이 신을 야훼, 그 야훼하고 예수하고 같다라고 주장을 해버리고 나면 예수가 이 땅에 와서 무슨 일을 당하는 건지는 알고 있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무슨 일을 당할지 알고 있어. 더군다나 신은 죽지 않아요. 고통이 없습니다. 뭐 신이 육신을 입고 왔으니까 아플 것 같죠? 그럼 그건 신이 아닌 거예요. 인간인 거지. 신은 뭐 고통도 없고 아무 근심 걱정이 없는 존재예요. 이 존재가 하고 예수하고 같다라고 해버리고 나면 예수는 자기 죽음을 미리 알고 있으면서 그냥 쇼를 하는 거죠. 로마로부터 독립하지 못할 걸 알고 있으면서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기 위해서 정치적인 쇼를 한 것이 되는 것이고, 십자가에 매달려 죽을 때도 자기는 하나도 아프지 않은데 엄청난 고통을 받는 것처럼 쇼를 하게 되는 것이고, 죽어도 죽는 게 아니라 내가 죽는다라고 하는 거짓말을 하게 되는 사기꾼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의 기독론을 주장하는 이 신학자들이 기기묘묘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뭐냐 하면 완전한 인간이면서 완전한 신이었다. 이런 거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냥 이걸 제가 한마디로 쉽게 뭐라고 똑같은 거 아니냐면 겉모습으로는 똑같아. 근데 전혀 다른 게 두 개가 똑같다고 하는 거예요. 이건 하나는 된장이고 하나는 똥인데 이게 냄새만 안 맡고 얼핏 보면 모양만 잘 만들면 비슷하게 보이잖아요. 결국 된장을 먹고 똥으로 싸지르니까 똥하고 된장은 같은 거야 이렇게 주장하나 똑같은 거예요. 된장을 먹어 똥을 쌌다고 할지라도 똥하고 된장은 같은 존재가 아닙니다. 완전한 똥이면서 완전한 된장일 수 없어요. 된장은 된장이고 똥은 똥일 뿐이에요. 왜냐하면 죽음은 살아있음에 대한 결과기 때문이에요. 삶과 죽음이 동시에 병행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삶은 삶이고 죽음은 죽음이에요. 이 두 가지를 한데 섞으면, 똥에다 된장을 섞으면 똥인 거예요. 똥하고 된장을 분리해서 국에다 넣고 끓여 먹는다고 그게 된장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이런 정말 아주 비상식적이고 비논리적이고 누가 들어도 개수작인데 이게 먹혔어요. 완전한 신이면서 완전한 인간이다. 이게 먹히게 된 배경에는 로마 종교가 있습니다. 제우스를 비롯한 올림푸스의 신들이 많죠. 이 신들이 사람처럼 나타나서 별짓도 다 해요. 때론 신이 죽기도 해요. 다치기도 하고, 또 신하고 인간 사이에서 또 아이가 태어나기도 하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이 비상식적인 이야기들이 신화 속에 이게 얽혀져 있는 문화이기 때문에 이 문화에 들어가면서 예수는 절대적인 인성을 갖고 있고 절대적으로 신성도 가지고 있는 완벽한 신이고 완전한 인간이라고 하는 개소리가 교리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와서 예수는 그 로마의 십자가에 매달려 죽은 유대 독립운동가라는 얘기는 이미 바울도 숨겼지만 지금 정상적으로 공부를 하고 제법 인지 능력이 있는 자들까지도 그런 얘기들을 들으면 아니야? 예수는 구세주야라고 하는 헛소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인지부조화예요. 기독교 자체의 교리에 엄청난 이런 모순과 이런 문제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기독교는 애당초 처음부터 교인들을 무지하게 이용하는 전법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글자를 독점하고 교인들을 무지하게 만듭니다. 이거는 동방교회와 서방교회가 있었는데 우리가 그렇게 부르는데 사실은 동방교회가 정통교회예요. 서방교회는 그냥 변두리에 있었던 정말 무지하고 야만스러운 문화에 있었던 종교란 말이에요. 이게 서방교회는 그 지역이 그런 지역이에요. 생각하는 걸 도무지 싫어하고 이집트가 문명을 이루고 피라미드를 세우고 나라를 만들 때 서부 지역은 여전히 동굴에서 동물을 잡아 뜯어먹던 야만 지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원래 그 유럽이라는 그 지역 자체, 로마를 포함한 그 지역 자체가 굉장히 아주 이게 낙후된 지역이에요. 그게 동방의 영향을 받아서 그리스 쪽에서 이게 소위 말하는 인간적인 문화가 꽃핀 거죠. 동방에서는 이미 오래전에 꽃피었던 게 이제 겨우 서방에서 피었던 게 그리스 로마가 갖고 있던 그 문화예요. 거기가 그나마 인간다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게 지금은 마치 세계에서 거기가 오리지널인 것처럼 얘기하지만 사실 그 문화는 동방에서 건너온 문화의 한 파편에 불과한 거예요. 동방교회가 그냥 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서방교회가 주를 이루게 돼요. 잘 됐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본격적으로 무지한 교인을 양산해내는 거예요. 성서를 독점하고 문자를 독점하고 언어도 독점하고 라틴어 같이 이렇게 이러면서 무식하게 만들어요. 교인들을. 이게 중세를 쭉 이끌어왔던 방법이죠. 결국은 무식했기 때문에, 배운 게 없고 무식했기 때문에 시민혁명이나 프롤레타리아 혁명 같은 혁명이 가능했던 거예요. 무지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선동하기 쉽다는 거예요. 무지하면. 그래서 선동당했죠. 그리고 몇몇 지식인들이, 왕가를 대신하는 자본가들이 결국은 유럽 전체를 집어삼켰어요.
그리고 러시아는 막시즘이 집어삼켰죠. 결국은 그 이론가, 몇몇 이론가들, 한줌 이론가들이 선동으로 만들어지는 문화의 문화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얘들한테 가장 중요한 건, 그래서 그렇게 선동은 당했지만 비주류가 주류로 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느끼게 되는 건 뭐냐면 알아야 되겠다, 배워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서구 문화는 근대 뭐 현대까지도 계몽이 주를 이루게 됩니다. 아직도 서구는 계몽 중이에요. 왜냐하면 문명들이 많으니까. 도무지 생각하고 뭐를 배우려고 하지 않는 종족들의 이 민족성 자체가. 그래서 얘네들은 우수한 사람은, 소수는 우수하지만 다수의 무지함으로 체제를 유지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끊임없이 계몽이라는 얘기를 해요. 가르쳐야 하고 교육시켜야 하고 어떻게 하죠. 아직까지도 잘 먹히고 있어요. 그런데 동양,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쉽게 말해서 여기는 계몽이 필요 없는 지역이에요. 물론 조선이 이렇게 신분제도를 가지고 농공행상을 가지고 사대부 한줌 양반들이 있긴 했지만 세종이 만든 언문이라고 하는 것, 문자라고 하는 건 일반 백성들도 쉽게 익혀서 문자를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민중들이. 이 서양하고 굉장히 다른 점이에요. 서양 애들은 문자 자체를 갖고 있지 않아요. 말은 하고 있지만 정말 이거를 글로 표현할 수 있는 도구를 갖고 있지 않은 문화라면 한국은, 조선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양반들이 쓰는 문자는 모를 수 있지만 그렇다고 내 생각을 문자로 표현하는데 어려움이 없었던 지역이에요. 이게 우리 문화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 와서 서양식 계몽을 하는 거죠. 왜 서양식? 근데 어쩔 수 없어요. 다른 지역은 대부분 그러하니까. 무지한 지역이니까 서양의 계몽운동이 잘 먹혔는데 한국은 계몽이 잘 먹히지 않아요. 왜? 계몽을 당할 이유가 별로 없는 민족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알고 있는 것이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인지부조화 현상이 일어나는 지역이 되게 됩니다. 왜냐하면 기독교라는 종교가 바울의 기독론이 엄청난 중독성을 가지고 있어요. 로마 당시에 문명국이라고 이끌던 로마를 상대로 했던 사기극이에요. 아주 자기 문화라면 엄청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던 그 문화를 뒤집어 놓을 만한 사기를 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기술이 엄청나게 발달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혹자들은 변증이라고 부릅니다. 말장난을 하는 재주를 갖고 있는 종교예요. 그래서 한국에 들어와서도 이렇게 말장난을 통해서 사람들을 현혹시켜 왔어요. 왜? 배웠기 때문에 말장난에 현혹되는 거예요. 선동이 아니에요. 한국은 현혹당하는 거예요. 한국인들은. 그렇게 해서 기독교 현혹당하죠. 이 현혹을 한번 당한 거예요. 왜 이걸 제가 현혹이라고 얘기하냐면 무지한 거는 선동이 되지만 현혹이라는 건 뭐냐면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지극히 정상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들이에요. 자기 분야에서는. 예를 들어 뭐 과학 분야에서는 박사들이고 이공학계 공학 박사들이고 뭐 다른 인문학 박사들인데 얘네들이 기독교에 관한 것만큼은 또라이예요. 이게 인지부조화예요. 이거가 한국에서는 가능했다는 거예요. 왜? 결국은 악은 무지하면 무지한 대로, 자기가 똑똑하다고 생각하면 똑똑한 대로 이용해 먹는 재주를 가진 게 악이에요. 그래서 자만심을 가지고 있죠. 내가 이 분야에서 전문가인데 내가 설마 종교를 모를까 봐? 라고 하는 생각을 심어주는 겁니다. 소위 말해서 전문가 집단에서 기독교인들이 많은 것. 우리는 몇 번 당했죠. 뭐 JMS라든가 혹은 지금 신천지도 문제고 통일교 때도 그랬고 제법 명망 있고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 그 종교에 빠져 있어요. 자만하는 거죠. 내가 내 분야에서 이 정도까지로 내가 성공한 사람이고 잘 알고 있는 사람인데 설마 내가 종교에 대해서 모를까 봐? 라고 이야기하는 자만심에 가득 차 있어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 하면 예수가 오늘 마태복음 11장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 시대는 한쪽이 울며 슬퍼하고 곡을 하는데 여기서는 그것을 비양거릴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다. 같은 사건을 놓고 같은 공감이 일어나지 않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미 인간은 그렇게 두 가지로 진화했다고 생각합니다. 이 두 부류는 시장통에 마주 앉아 이쪽에서 곡을 하는데 여기서 웃고 처먹는 부류하고 곡을 하는 사람들과는 다른 인간들이에요. 다른 방향으로 이미 진화를 해버린 거예요. 같은 사건을 놓고 똑같은 감정을 느끼지 않는다는 것은 종족이 다른 거예요. 이게 마치 뭐와 같으냐면 개는 반가워서 꼬리를 흔드는데 고양이는 흔드는 개꼬리를 보면서 공격하겠구나라고 생각하는 것과 똑같단 말이죠. 개하고 고양이는 인간들의 가장 사랑을 받는 애완동물이긴 하지만 같은 동물일 수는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똑같은 사건을 놓고 다른 감정을 느끼고 있다면 이거는 같은 종이 아닌 거예요. 이미 다른 종으로 진화한 거죠. 그래서 저는 과연 예수가 말하는 가난에 대해서 공감할 수 있는 인간이 누구냐라고 물어보는 척도를 저는 세월호 사건으로 봅니다. 과연 그 사건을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거죠. 슬퍼하는 자와 비양하는 자, 그리고 이 사건을 정치적으로 이용해 먹은 자, 이들은 서로 같은 인간이 아닙니다.